영화는 대체로 거의 전부가 모반을 꿈꾸고 있습니다. 영화가 좋아하는 것은 위험한 혁명의 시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오쩌둥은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고 했고, 일본의 괴짜 작가 무라카미 류는 그의 소설 69에서 권력은 상상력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대한민국에서는 그 말이 이렇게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권력은 영화에서 나온다고 말입니다. 김상만 감독의 신작 전란이 딱 그렇습니다. 이 영화는 역모이자 반역 그 자체였으며 체제를 전복해야 할 시기가 가까웠다는 agitation이었습니다. 잘린 목에 눈을 파먹는 까마귀, 툭하면 반국가단체라는 올가미를 씌우려는 이 같은 반동의 시기에 조선시대 형틀의 칼날이 박찬욱과 김상만을 향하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영화이고 남을 시대에 우리들은 살고 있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는 이 영화를 개막작으로 선정하면서 재미있는 사극이고 활극이어서라는 변을 내놨지만 보통 역모의 시작은 그렇게 시침 뚝 떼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전단지를 길가에 뿌리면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넷플릭스가 문제인데 경성 크리처 시즌1으로 뉴라이트를 대변하고 12부작 드라마 돌풍으로 한국의 민주화를 비웃더니 이제는 반역을 꿈꾸고 있는 셈이 되어버렸습니다. 넷플릭스가 시류와 트렌드 면에서 늘 앞선다는 점을 고려하면 세상이 바뀌긴 바뀔 모양이라는 점을 시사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영화는 기본적으로 세상을 반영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세상을 미리미리 예단하는 측면이 있어 왔습니다. 영화가 지니고 있는 세상에 대한 예지력은 놀라울 따름입니다. 전란은 영화와 세상이 맺는 변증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민한 연출이고 대담한 투자 기획이었습니다. 우려와는 달리 그리고 우려와 편견을 씻고 매우 매력적인 작품으로 다가왔습니다. 영화 전란은 짐작컨대 전란과 반란이라는 사부작 서사로 기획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영화는 그렇게 4개의 단락으로 구별돼 있기도 합니다. 임진왜란이라는 시대의 배경은 정유재란까지 이어지며 영화 전편을 지배하기는 하지만 비교적 초반 에피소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화 전체를 이어가는 컨셉은 오히려 이 두 가지 대사에서 확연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가 집안, 곧 세도가의 자제로 이후 선조의 호위무사인 금위군 대장이 되는 이종려는 그가 어릴 적부터 검술 스파링 상대로 친해진 집안의 노비 천영과 막역한 친구처럼 지냅니다. 그런 종려를 두고 그의 부인은 이런 식으로 꾸짖습니다.
개는 기르는 것이고 종은 부리는 것입니다. 어쩌자고 이러시는지요.
무능하고 교활한 선조와 그의 간신 무리들이 의병대장 김자령을 역적으로 몰아 척살하고 그 목을 효시하자 천영은 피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절규합니다. 니들이 정녕 내게 반역을 원한다면 내 반역을 해주마라고. 천영은 마음 한 구석으로는 그래도 나라의 공을 세우고 면천을 받아 노비에서 해방될 것이라는 신분 상승의 꿈을 없애지 못하고 있던 터였습니다. 그가 반역자가 되는 것은 그가 원래 반역자여서가 아니라 세상이 그를 반역의 길로 내몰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이 뒤집어질 때는 대체로 이렇게 계급의식에 대한 자각이 폭력적으로 혹은 강제적으로 이루어질 때였습니다. 다들 세상을 전복해야겠다는 확신의 범죄자가 되기를 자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화 전란의 원래 제목은 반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세우지는 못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너무 직설적인 제목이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화는 정여립의 난이 실패한 것에서부터 시작해 정여립의 대동사상의 얘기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세계의 사회주의가 생시몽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16세기 조선 정여립에게서 만들어졌습니다. 대동사상은 일종의 몽상적 사회주의 사상이며 계급 간 구별이 무너지고 양반과 노비가 함께 어울려지는 세상을 꿈꿨습니다. 당시로서는 무엇보다 선조 같은 조선조 제일로 무능하고 간악한 임금으로서는 무슨 짐승 같은 소리냐고 역정을 낼 일이지만 가톨릭 사상이 그랬듯이 평등의 이데올로기는 한지에 먹물이 번지듯 그렇게 은근하게 그리고 삽시간에 퍼지는 법이었습니다. 전란은 비교적 고난도의 사회과학 이론을 지니고 있고 그것을 전개한 이야기 구조이기도 합니다. 모든 전란과 반란은 늘 아방과 타방, 적대와 비적대, 내부와 외부의 적이 실타래처럼 뒤엉키기 마련입니다. 임진왜란과 정여립이 이끈 대동계의 반란에서 의병들은 나라의 적, 오랑캐와 또 다른 나라의 적인 선조 일당과 싸워야 했습니다. 적대적 모순은 노비 천영을 포함한 의병과 겐신이 이끄는 왜군들의 관계이고 비적대적 모순은 천영과 관군대장 이종려지만 세상일이란 이 적대와 비적대의 관계조차 해체시키고 뒤얽히게 만들어버립니다. 영화 중반부의 적대적 싸움은 오히려 천영과 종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모순은 변증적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내부의 적을 없애야 외부의 적을 무찌를 수 있고 보통은 외부의 적을 두고 힘을 합쳐 제압한 후에야 내부의 적을 일소할 수 있습니다. 그 전략과 전술의 수립이 인류 전사에 펼쳐진 모든 혁명 과정의 최대 난제 중 난제였으며 레닌은 이를 약한 고리 이론으로 정리했습니다. 영화 전란의 놀라운 화두는 임진왜란의 극복이 어쩌면 임금 선조를 치는 것에서부터 가능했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이건 지금까지 이순신이 만든 충신 신화를 뒤집는, 조선을 살리기 위해서는 조선을 죽였어야 했고 왕에게 충성하기 위해서는 왕에게 반역을 해야 했다는 논리라는 점에서 실로 반역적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의 약한 고리는 선조 체제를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영화 전란이 은근히 그리고 우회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 약한 고리 이데올로기였던 것입니다. 후반부의 3자 대결, 즉 이종려와 천영, 왜군대장 겐신의 결투는 세르지오 레오네가 1966년에 내놓은 전설적인 명작 석양의 무법자를 쿠엔틴 타란티노의 1996년 영화 저수지의 개들처럼 피가 낭자한 버전으로 찍은 것입니다. 자르고 찌르고 피가 솟구치고 팔다리가 잘려나갑니다. 잔인하고 냉혹하지만 현실적이었습니다. 이준익 감독이 만든 역시 정여립의 대동 사상을 내세웠던 영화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에서 반역을 주도한 이모학 역을 맡았던 차승원이 이번 영화에서 그 반란의 대상인 선조임금 역을 한다는 것 역시 작은 뒤집기의 캐스팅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영화로 하여금 반란의 길로 나서게 만들고 있습니다. 영화 전란과 제29회 부산국제영화제, 그 수많은 컨텐츠를 양산하고 있는 넷플릭스가 부르짖은 기이한 고백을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만나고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는 관객들과 시청자들은 어떻게 화답할 것인가? 그것이 정말 궁금할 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